보니까 진짜 보쌈이 들어있어요. <laughs> 그리고 보쌈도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약간 파채가 들어가 있고요. 약간 소스도 들어가 있는데 고추장입니다. 와, 이거 고추장이 도넛이랑 어울리네요? 맛있다. 파가 식감을 살려준다. 예전에 그 먹었던 햄버거 중에 쉑쉑버거 더블고기? 그거 먹었을 때 제가 그랬잖아요. 약간 이거는 햄버거가 아니라 한식 같다고. 이것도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처음에 먹었을 때는 이걸 내가 보쌈을 먹는 건지 도넛을 먹는 건지 모르겠네 라고 생각이 들지만 끝으로 갈수록 아, 도넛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은 진짜 코리아? 진짜 한국? 이게 뭐지? 고기? 양념치킨? I'm donut? 이게 도넛인가 양념치킨인가 먹어볼게요. 와, 신기한 맛이다. 치킨이랑 레몬 잘 어울린다. 진짜 코리아의 진짜 중요한 맛은 레몬인 것 같습니다. 치킨보단 레몬이에요. 그냥 치킨과 이 체다만 들어갔으면 그냥 일반적인 맛이었을 것 같은데 레몬과 치킨의 조합이 의외로 되게 괜찮네요. 조합도 되게 좋고 추천할 만합니다. 진짜로.